안, 닝구닝구 JunNingu입니다. 오늘은 프리시즌 이후 사미라를 해오면서 제가 생각하기에 사미라에게 가장 최적화된 아이템 트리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저것 생각하기 귀찮다 싶으신 분들을 위해 언제든지 가도 평타는 치는 아이템 트리를 알려드리자면 불멸의 철갑궁, 징수의 검, 무한의 대검, 피바라기, 나보리 신속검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해 아이템 순서만 먼저 설명을 했지만 약간의 설명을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화급 아이템, 불멸의 철갑궁이죠. 이 아이템은 그야말로 사미라를 위해 만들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미라에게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 프리시즌 전에도 사미라를 즐겼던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일 코어가 완성되었을 때 그 약간의 아쉬움. 딜은 잘 나오는데 아직 피업도 부족하고 공속도 약간 답답하고 그리고 적팀 폭딜을 버틸 수가 없네. 하지만 이 아이템은 예전 일 코어인 인피나 정수와 비교했을 때 공격력은 좀 줄어들었지만 공속에 치명타 확률, 피업에 체력이 삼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을 때 배리어가 생기는 생명선 고유 효과까지 그야말로 사미라에게 있어서 최고의 일 코어가 아닐 수 없죠. 다음은 이 코어, 징수의 검입니다. 근데 솔직히 누가 봐도 총인데 왜 이름이 있다고인지는 모르겠네요. 미니 장로 효과로 유명한 아이템이죠. 공격 시 상대의 체력이 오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처형, 그리고 챔피언 처치 시 추가로 이십오 골드를 주죠. 승전보를 들었다면 챔피언 처치 시 추가로 사십오 골드를 받을 수 있는데요. 게임 시간 대비 승률 그래프에서 우하향을 그리는 전형적인 snowballing형 원딜인 사미라에게 쏠쏠한 효과죠. 처형이나 아이템 자체에 붙어있는 방관은 말할 것도 없고요. 삼, 사 코어인 무한의 대검이나 피바라기에 대해선 별로 언급할 부분이 없습니다. 치명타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아이템인 무한의 대검, 그리고 치명타가 생긴 피바라기. Q와 궁극기에 피업과 치명타가 적용되는 사미라 특성상 이 두 아이템은 나오기만 한다면 최상의 효율을 뽐내죠. 그리고 마지막 오 코어. 전 치명타 기반 원딜을 할 때 치명타 백 퍼센트를 맞추지 않으면 발작을 일으키는 병에 걸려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나보리 신속검을 가는 편입니다. 사미라가 E와 W쿨이 꽤나 긴 편이라 자체적으로 붙어있는 스킬 가속도 쏠쏠한 편인데 기본 공격이 치명타로 적중하면 일반 스킬의 남은 쿨타임의 이십 퍼센트가 줄어드는 고유 효과 덕분에 한타에서 W를 두 번 돌리는 상황까지 나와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하지만 요즘 메타에 후반까지 갈 상황이 잘 나오지 않긴 하죠. 애초에 사미라는 후반을 가면 안되는 챔피언이기도 하고요. 제가 초보 때 롤 챔피언 공략을 보면서 아이템은 유동적으로 가야 한다는 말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아이템 개수도 많고 외우기도 어려운데 이걸 상대 챔피언에 맞춰서 다른 템을 올려야 한다고? 롤을 시작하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이라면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 제가 쓰는 템트리를 먼저 소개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아이템은 유동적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 코어 징수의 검을 갔는데 상대팀에 하드 탱커가 많다면 처형을 할 수 있는 체력인 오 퍼센트 이하는커녕 반도 못 깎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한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블라디, 사일러스 같이 피업을 하는 챔을 카운터치기 위한 필멸자의 운명, 오른, 세주아니 같은 하드 탱커 대항용 아이템, 도미닉 경의 인사, 스카너, 말자와 같이 위협적인 씨씨가 있을 때 헤르메스의 시미터, 한번 살아날 수 있는 수호천사나 방어력 관통력과 슬로우를 주는 세릴다의 원한 같은 아이템들도 있지만 앞서 말했듯이 전 치명타 백 퍼센트를 맞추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치명타가 붙어있지 않은 아이템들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특정 상대를 카운터치는 아이템들의 문제점이 있는데 바로 공격력이 굉장히 낮다는 점입니다. 천삼백 원짜리 비에프 대검이 공격력 사십인데 위의 아이템들은 그보다 낮은 수치인 이십이나 삼십을 보여주고 있죠. 필멸자의 운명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공격력이 이십인 대신 공격속도와 이동속도가 붙어있습니다. 이동속도는 좋은 옵션이지만 공격속도는 사미라에게 있어서 그렇게 많이 필요한 옵션이 아닙니다. 잘 컸을 때라면 몰라도 반반 가던 상황이나 불리한 상황이라면 저런 아이템들을 올렸을 때 딜 로스가 날 수밖에 없죠. 데미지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면 생존력을 강화시켜 전투 지속력을 올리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에 필멸자의 운명을 올려야 할 때는 광전사의 신발 대신 황금장화나 헤르메스의 발걸음을 올려보았습니다. 어차피 공속은 넘쳐나니깐요. 그랬더니 상당히 괜찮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데미지는 조금 부족해도 좀 더 튼튼해져서 궁극기를 여러 번 돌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든 느낌이었습니다. 필멸자의 운명에는 공속이 달려있지만 헤르메스 시미터나 도미닉 경의 인사에는 달려있지 않죠. 저는 다른 두 아이템을 쓸 때도 광전사를 가지 않고 황금장화나 헤르메스의 발걸음을 가는 편이라 이 영상에서는 이렇게 소개를 하지만 원딜 유저분들 중에는 공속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광전사가 아닌 신발을 사용한다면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만큼은 직접 사용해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신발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정수약탈자와 유령무희에 대해서 언급하겠습니다. 프리시즌 전에는 이, 삼 코어로 정수약탈자와 유령무희를 가는 사미라 유저들이 많았고 실제로 성능도 좋은 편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정수약탈자는 일단 공격력이 크게 떨어졌고 삼위일체와 비슷한 주문검 효과가 생겼기 때문에 스킬과 평타를 적절히 섞었어야만 효율이 나오는 아이템이 되어버렸습니다. 빠르게 콤보를 쌓고 궁극기를 돌리는 사미라의 플레이스타일과 전혀 맞지 않죠. 그리고 유령무희는 이제 철저한 공속 아이템이 되어버렸습니다. 원래 배리어를 주던 고유 패시브 효과는 앞서 설명했던 불멸의 철갑궁, 신화 아이템으로 넘어갔고 전투가 지속되면 공속이 대폭 증가하는 사미라와는 전혀 맞지 않는 아이템이 되었죠. 만약 아직도 정수약탈자와 유령무희를 가는 사미라 유저분들이 있다면 다른 아이템들을 선택해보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프리시즌입니다. 앞으로 추가 패치가 많겠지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사미라 유저분들에게 약간의 이정표가 됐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